자, 이번에는 볼린저 밴드의 흔한 실수와 오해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상한선에 닿았다고 무조건 매도하거나 하한선에 닿았다고 무조건 매수하면 안 됩니다. 실전에서는 상한선에 닿은 후 오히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돌파가 일어나고 더 상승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따라서 무조건 상한선에 닿았다고 매도하거나 하한선에 닿았다고 매수하는 이런 단순한 전략으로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 두 번째로는 밴드 수축을 무시한 추세 예측을 하면 안 됩니다. 볼린저 밴드는 수축과 확장을 반복을 하는데, 수축했을 때 미리 방향을 예측하고 행동하기보다는 돌파 발생 후 스퀴즈 전략을 활용해서 진입하는 방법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른 지표 없이 볼린저 밴드만 맹신하여 사용하시면 안됩니다. 볼린저 밴드는 가격의 상대적 위치와 변동성만을 반영하며 추세의 방향성과 모멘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등 다른 보조 지표와 함께 결합하여 사용하셨을 때 그 위력이 훨씬 더 증가할 수 있겠습니다.